예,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회 직업상담사 이 급 이 차 실기시험 정답안에 대하여 어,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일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늘입니다. 오늘 시험 치고요. 어, 오늘 오전에 시험이 있었습니다. 일 번 가실게요. <clears throat> 상담 문제로서 부처의 집단 직업상담 삼 단계 모델을 쓰고 설명하시오. 육 점짜리로 나왔습니다. 정답은 예, 탐색, 정답은, 정답은 탐색 전환 행동이 되겠습니다. 육 점요. 이 번 문제 가실게요. 한국표준직업분류의 대분류와 직능수준 연결 표로 나왔습니다. 음, 확인이 좀 필요하고요. 예, 배점은 오 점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예, 대분류요. 전문가 및 관련 종사자 삼 또는 제사 직능, 사무종사자 제이 직능, 서비스 제이 직능, 단순 업무 일 직능, 군인 제이 직능 수준이 필요하죠. 예, 다음 삼 번 문제 갈게요. 예, 김씨의 정리해고로 인한 자신이 무가치적인 존재라고 여기고 자살을 시도하려고 했어요. 예, 앨리스의 A, B, C, D, E 모델을 하여 문제 나왔습니다. 육 점으로 나왔고요. 사례 문제지요. A 선행사건, B 신념, C 결과, D 논박, 그 다음에 E 효과, 그 다음에 F 새로운 감정하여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 번 문제로 놓은 것이 면접을 앞둔 수험생이 불안을 없애려고 해요. 예, 방법으로서 체계적 둔감화법 삼 단계를 쓰시오 하여 육 점으로 나왔습니다. 예, 답은 근육이완 훈련, 불안위계 목록 작성, 둔감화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오 번 문제 가실게요. 산업, 산업활동, 산업분류 의미 쓰기요. 보통 문제가요, 뒤에 산업활동 범위인데 산업활동 범위가 아니고 산업분류로 나왔어요. 산업이란 유사한 성질을 갖는 산업활동의 종 생산단위 집합요. 산업활동, 산업분류하여 육 점짜리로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대체로 오 점과 육 점으로 배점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 육 번 문제요. 예, 임금이 만 원이고 상품 가격이 이천 원일 때 근로자 다섯 명일 때 평균 생산량과 이용 극대화일 때 인원수와 한계 생산량요. 이천십육 년 일 회에 나왔던 문제와 동일합니다. 예. 일 번 근로자 오 명일 때 평균 생산량은 오 명일 때 총 생산량이 서른 개니까 서른 개를 오로 나누면 여섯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이윤 극대화 지점 또는 시점은 다른 말로 최저고용단위인데요. 예, 답은 엠씨 이퀄 엠알이라 해야 되는데 일 인당 임금이 만 원이고 한계 수입도 만 원이 돼야 돼요. 그래서 그 한, 한계 생산량이 다섯 개 나오는 곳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삼 단위에 보면 이 삼 단위일 때 삼 단위일 때 십팔에서 이십삼 개 되니까 한계 생산량은 세 명일 때 다섯 개가 되고 하나 이천 원이니까 만 원이 돼요. 그래서 답은 세 명일 때이고 이때 한계 생산량을 물었으니까 답은 인원수는 세 명이고요. 한계 생산량은 다섯 개가 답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균 생산량은 다섯 개, 그 다음에 인원수는 세 명, 한계 생산 다섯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잘 쉬었었어요? 다음 칠 번 문제요. 직장 스트레스로 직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행동적 반응 다섯 가지요. 오 점으로 나왔습니다. 이건 신출 문제 같아요. 다 아는 것이지만 그동안 기출에서는 안 나왔고요. 정답은 직무 수행 감소요. 두 번째는 결근요. 세 번째는 이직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직무 불만족이 높아지고요. 다섯 번째 조직 몰입에 어려움을 겪는다. 요거는 꼭 정답안이 정해져 있기보다는 아마 채점자의 주관이 좀 개입될 수 있습니다. 뭐라도 쓰면 부분 점수 채택될 것 같습니다. 팔 번요. 상담 문제인데 언어적 행동 세 가지와 비언어적 행동 세 가지요. 이거 이전에 놓은 적이 있습니다. 언어적 행동은 적시성입니다. 예, 적시성은 음, 잘 해줘야 되죠. 예, 지금 현재 예, 분위기가 지루하거나 비생산적이나 아, 이런 것을 긴장되어 있거나 깨닫고 그때그때 반응해 주는 것을 적시성이라고 합니다. 느인기에 대하여 반응하죠. 느낌, 인상, 기대요. 반응하는 걸 말해요. 최초의 촉진적 반응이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음, 예, 응, 고개 끄덕임, 어조와 억양 필요하고 성인요. 성인도 필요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당신의 옳은 일을 예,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여 답은 적시성, 최초의 촉진적 반응, 성인요. 비언어적 행동 반응은 음, 몸 자세라든지 얼굴 표정, 미소, 몸짓과 같은 비언어적 행동 어, 필요한 거죠, 그죠? 그 다음 시선 필요하고요. 눈 마주침, 고개 끄덕임 필요하고요. 또 적절한 침묵도 필요하다고 봐요. 그러나 침묵은 조심해야 돼요. 침묵은 상담자가 자신이 하고 있는 것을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상담 중에 침묵은 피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 정답안이 되었고요. 예, 그 다음에 구 번 문제요. 기혼 여성 경제활동 참가에 영향을 주는 요인 육 점으로 나왔습니다.
예, 특강 자료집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토요일 날 제가 예, 오후 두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여섯 시간을 예, 특강했는데 그 특강지 오십칠 페이지 팔 번 문제와 아, 팔 번 위에 박스 문제와 동일합니다. 법 제도적 장치 마련이 잘 되어 있을수록요, 사회적 가치관과 의식이 비보수적이고 개방적일수록요, 배우자 남편 소득이 적을수록요, 자녀의 수가 적을수록요, 전체 실업률이, 전체 실업률은 낮을수록 호경기입니다. 가계 생산기술이 발달할수록 기혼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높아진다 하든지, 아니면 앞에 있는 요인만 잘 써도 결정 요인은 되겠습니다. 십 번요. 인지적 미학성 부정유형 다섯 가지 쓰라 하여 오 점으로 나왔네요. 단순 오정보, 정보 제공, 복잡 오정보, 논리적 분석, 구체성 결여, 구체화시키기, 가정된 불가능성, 논리적 분석, 원인과 결과의 착오 유행일 경우에는 논리적 분석입니다. 사례까지 써주면 더 좋고요. 네, 십일 번 가볼게요. 규준 참조검사와 준거 참조검사를 설명하시오. 육 점으로 나왔습니다. 규준 참조검사, 준거 참조검사. 정답 되었나요? 예, 예를 든다면 규준은 대부분의 심리검사고요. 준거 참조검사는 대부분의 국가 각종 자격시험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이 번요. 공인타당도 또는 동시타당도라고 예인타당도입니다. 예언 또는 예측타당도라고 하죠. 예, 시점이 중요합니다. 미래의 어떤 행동 특성을 예, 반영한 심리검사냐, 그건 예측타당도죠. 동시타당도는 기존의 타당도가 인정된 타당도가 예, 시점, 이 criterion, 준거는 현재가 됩니다. 알아보는 것으로서 실제 비용 조정술요. 그 십삼 번 부가직업 정보 다섯 개 써라. 오 점요. 정규 육숙련기간 직무기능 작업강도 육체활동, 예, 그 다음에 육 번이 작업장소, 칠 번이 작업환경, 팔 번이 유사명칭, 구 번 관련 직업, 십 번, 십 번 자격 면허요. 예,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사 번요. 심리검사 신뢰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 세 가지만 써라. 개인차요. 문항의 개인차를 말해요. 문항수요. 속도검사의 신뢰도요. 문항에 대한 반응수요. 신뢰도 검증 방법 종류가 됩니다. 십오 번요. 보디인의 심리적 문제 원인 세 가지요. 정보의 부족, 자아갈등, 의존성, 선택의 불안, 확신의 결여 중에 세 가지 쓰면 되겠습니다. 잘 맞추셨어요? 예, 합격하신 분 축하드려요. 십육 번 홀랜드요. 이거는 작년 사회의 통합도 나왔네요. 홀랜드 유형 여섯 가지입니다. 육 점요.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 관성형. 영어로는 첫자 리아색이라 하지요. 적절히 써주셔야 합니다. 십칠 번요. 스트롱 직업학력 척도 세 가지요. 일반 직업분류, 기본 학력 척도, 개인 특성 척도, 지오티, 비아이에스, 피에스에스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팔 번요.
정보분석 방법 다섯 가지를 쓰시오. 오 점요. 면담법, 면접법, 관찰법, 설문지법, 녹화법, 중요사건 기록법 하여 다섯 개 쓰면 되고, 그 외에 예, 작업일지법이랑 녹화법도 답이 되겠습니다. 예, 이번에 시험은요, 예, 상담 여섯, 심리 일곱, 정보 세 문제, 노시 두 개하고 총 십팔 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육 점, 오 점, 삼 점으로 배점됐고요. 신출이 한 개고 기출이 열일곱 개 되어갔습니다. 예, 하여, 예, 특강집에서 열다섯 문제 나왔네요. 그 다음에 실기 출제에서 제 책에서 두 문제고요. 신출이 한 문제인데 직장 스트레스로 직장에서 발생하는 행동적 반응 다섯 가지가 나왔습니다. 예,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합격을 기원합니다. 시험 당일 문제와 예, 문, 정답안을 복원하기에 문항과 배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아래 댓글을 달아주시면 수정 재복원하겠습니다. 문제 복원에 도움 주신 분에게 감사드리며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